네, 안녕하세요. 원자재를 알면 경제가 쉬워진다. 원자재 월드입니다. 아, 실리콘밸리은행 파산 여파가 좀 이어지고 있는 음, 그런 한 주가 지금 되고 있는데요. 그 관련해서 골드, 어, 채권, 음, 원유 좀 살펴보겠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 결정이 지난주 금요일에 에, 이루어지면서 주말 동안에 여러 가지 우려, 어, 이런 포인트들이 예, 시장에 계속 영향을 미쳤습니다만 일단 음, 미국 정부가 예금 보증을 하기로 하면서 일단락이 좀 되어가는 그런 느낌으로 지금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두 가지 포인트는 일단은 좀 확인을 해봐야지 됩니다. 이것이 첫 번째는 전체 신용 리스크, 어, 채권 시장의 위기로 번질 것인가. 아, 그럴 가능성은 낮다. 테일 리스크는 그렇게 높지 않다. 어, 체인 리액션이 별로 없기 때문에. 다만 두 번째는 이 예금 보증으로 인해서 실리콘밸리 은행 하나로 인해서 이번에 모든 것이 끝난다? 이렇게 보기에는 너무 섣부르다는 겁니다. 올해 잊지 말아야 되는 명제가 뭐죠? 금리 버블은 터진답니다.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금리 자체도 내려와야지 되겠지만 지금 높아진 금리로 인해서 버블들도 터져야지 되는 겁니다. 어, 그런 두 가지 측면들, 그 터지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이런 노이즈들, 은행 파산이라든가요, 기업 파산 또는 가계의 부채 증가, 그리고 연체율 증가, 이런 이슈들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겁니다. 그래서 아, 오늘로써 모든 이슈 해결 끝, 아, 이렇게 안도하기에는 조금 빠르다, 이런 느낌으로 실리콘밸리 파산 그 과정은 좀 앞으로 추이를 전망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채권 보겠습니다. 채권 선물이 음, 주말에 실리콘밸리 파산은행 얘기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골드도 급등을 했습니다. 둘 다 다 안전자산이죠. 그러면서 어, 채권이 가격이 꽤 올라갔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죠. 일단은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로 가면서 증시는 이, 삼 퍼센트 하락하고 채권 가격은 이, 삼 퍼센트 올라가고, 즉 그 말은 채권 가격이 올라갔다는 얘기는 채권 금리는 뚝뚝 떨어졌다. 이렇게 좀 보면 되겠죠. 두 번째 이슈는 어, 이렇게 은행들이 파산하는 걸 보면서 연준이 계속 빅 스텝을 계속 강한 긴축을 이어가기 어려울 것이다. 이미 수요 억제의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 즉 연준의 금리 긴축이 그렇게 강하지 못할 것이라는 가능성까지 더해지면서 음, 채권에 대한 금리는 많이 좀 떨어지고 채권 가격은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금리를 좀 볼까요? 음, 십 일 날 금요일 날 우리 사 퍼센트 정도였던 미국의 십 년물 금리가 지금 삼 점 칠, 삼 점 육까지 음, 강하게 내려왔습니다. 자, 단기 이격이 좀 과하다. 이런 거 좀 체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채권에 대한 기준선 시나리오 사 퍼센트 이상은 음, overshooting 구간에 들어간다. 다만 삼 점 오 퍼센트가 중립금리 수준이다. 지금 현재 미국 성장률을 감안한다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시 내려왔다는 얘기는 영원히 계속 내려간다 아니라 또 삼 점 오 부근에서는 반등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채권 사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은, 금리 올라가면은 채권 분할 매수할 수 있다. 이런 시나리오는 계속 유효하겠네요. 자, 채권 금리 미국의, 아이고, 네, 제가 잠깐만요.
네, 카톡을 켜놓고 했더니 아, 이 카톡이, 카카오가 참 문제긴 문제예요. 이 카카오의 이 독점적인 것들에 대해서 언제 한번 좀 우리가 좀 다뤄봐야 되는데, 네, 어쨌든 이번에 그 하이브, 어, 에스엠 과정을 보면서 카카오가 지금 우리 사회에서 미치는 영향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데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미국 금리가 내려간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인가요? 달러도 좀 약해진다는 겁니다. 어, 지난주에 백오 정도 갔던 달러 인덱스가 백삼까지 좀 내려왔죠. 네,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금리, 달러 이렇게 같이 간다 좀 체크해 보고요. 달러가 약해지니까 일본 엔은 상대적으로 백삼십팔에서 백삼십사까지 엔까지 엔은 좀 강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 엔에 대해서는 우리가 백이십오 엔 정도를 연말에는 볼 것이다라는 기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킹달러는 올해는 없다라는 시나리오 계속 가져가 봅니다. 어쨌든 정리해보면 채권, 안전자산, 그리고 금리 내려오고 달러도 약해지고 어, 동시에 일본 엔은 강해지는 그런 상황을 좀 지켜봤습니다. 어, 금, 채권 금리가 약해지는 거는 한국 국고채 오 년 시장에서도 그대로 지금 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 한 삼 점 팔이었던 것이 지금 한 삼 점 사까지 어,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지금 금리가, 시장 금리가 내려오고 있다. 이런 걸 우리가 같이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한국 회사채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채권이 올라가면서 골드도 같이 올라갔습니다. 동일한 논리예요. 안전자산 선호 그리고 연준의 빅 스텝 가능성이 줄어들었다라고 보이는데, 자, 골드 한번 볼까요? 어, 우리가 골드가 천팔백십 정도 지난 주말에 어, 단기 바닥을 이루다가 천구백까지 지금 단기에 급등을 했습니다. 지난 주말에 에스비비 터지면서 어, 천팔백삼십에서 천구백까지 거의 급등을 하고 지금 단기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골드에 대해서는 뭐 우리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시나리오 크게 변동은 없고요. 천구백오십 상한에서 천육백오십 하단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근데 천육백오십까지는 좀 과하다 이런 느낌은 갖는데 어쨌든 천구백오십 상단에 대해서 지금 또 다시 테스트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좀 단기 이격이 너무 좀 가파르다. 어, 골드가 어, 천구백오십을 넘어갈 만한 논리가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회의적이다라는 관점 가져봅니다. 어, 지금 골드하고 실버하고 단기 십 일부터 십일 일, 십삼 일까지 좀 이격을 비교를 해보면 음, 실버보다는 지금 골드가 더, 어, 상승이 더 크죠. 그 말은 안전자산으로 갔다는 겁니다. 어떤 투기성으로 올라갔으면은, 음, 실버가 더 많이 올라야 되는데 지금 골드의 이등, 이, 이격이 더 크다는 얘기는 안전자산에 대한 쏠림, 이렇게 좀 보면 좋겠는데요. 좀 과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만일에 에스비비처럼 실리콘밸리의 그런 파산들이 체인 리액션으로 가서 채권 전체 시장 영향을 주-, 미치고 금융시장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상황이 된다 그러면 골드가 천구백오십까지 다시 가는 거에 대해서 정당화가 될 텐데, 그런 상황이 아니고 몇 개의 은행 정도가, 어, 파산하는 정도고 그거에 대해서 예금 지급 보증을 미국 정부가 하게 된다 그러면 지금의 골드의 움직임이 정당화되기는 좀 어렵겠다, 이런 관점 계속 가져봅니다.
또 나오네요. 아, 부자아빠 기요사키 에스비비 사태로 은행 줄 파산 우려, 금은 매수 시기. 자, 이분이 지금 금, 은, 비트코인 매수해야 된다고 한 지가 지금 꽤 오래 전부터입니다. 그 사이에 골드는 굉장히 많이 내려왔고 비트코인도 굉장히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어, 왜 기 신문사에서 이런 기사를 다루는지 우리가 알 수 있죠. 뭐 유명인이니까 클릭도 높아지고 이렇게 하면 또 조회수도 높아지고 하는데 어, 기자분들께서도 좀 변별력을 가지고 좀 언론이라는 게 또 그렇잖아요. 재, 재미나 장난 삼아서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좀 아, 그럼 했으면 좋겠는데 이번엔 또 한번 지켜보죠. 진짜 지금이 금은 매수 시기인지 아니면 금은에 대해서 단기 이격에 대한 인버스를 가져가야 될 텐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는 유가에 대해서 upside 단기 트레이딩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골드에 대해서는 단기 트레이딩은 하지 않게 않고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가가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자, 보시죠. 우리가 지난 주말에 구 일, 십 일 이렇게 있던 유가가 다시 칠십오, 칠십칠까지 갔습니다. 팔십일에서 아, 연준이 다시 금리 인상할 것 같아. 그 제롬 파월 의장의 매파적인 발언으로 매크로로 인해서 팔십일에서 칠십오까지 거의 한 칠, 팔 퍼센트 정도가 밀렸다가 이번에 오히려 증시가 많이 내려갈 때 유가는 다시 안정적으로 칠십칠 달러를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매크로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어, 유가는 반대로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죠. 즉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팔십에서 칠십오까지 내려갔던 압력, 그 매크로가 좀 과했다. 그 단기 이격이 좀 과했다. 그거에 대한 자동 반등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에스비비 사태가 터지면서 누르고 있음에도 올라간다는 얘기는 어, 단기적으로 팔십 달러에 대한 지금 펀더멘탈상 수요 공급상의 회복 압력이 있다. 이런 시그널로 이해를 하면서 어, 원래 가지고 있었던 단기 트레이딩 포지션을 계속 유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변동성이 굉장히 큰 시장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채권, 골드, 유가 여기까지 좀 체크를 해봤고요. 뭐 증시라든가 어떤 경제 전반에 대한 얘기들은 음, 하이엠에서 조금 더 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원자재를 알면 경제가 쉬워진다. 원자재 월드였습니다. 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